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그 나팔의 심판, 일곱 나팔 중에 그 여섯 번째 나팔 심판과 일곱 번째 나팔 심판 사이에 그 막간에 등장하는 어, 말씀들에 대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 십 장에 보시게 되면 그 힘센 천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. 일 절에 보면 힘센 천사가 어, 책을 손에 들고 나타나서 어, 그 구 절의 말씀에 보면 이것을 갖다 먹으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장면이고요. 그리고 사도 요한이 그 두루마리를 받아 먹는 장면이 이 요한계시록 이 십 장의 핵심 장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뭐 여러 이야기들이, 장면들이 묘사되고 있지만 가장 우리 눈에 드러나는 이미지는 이 말씀을 사도 요한이 받아 먹었다, 이 두루마리를 받아 먹었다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자, 그런데 여러분 이 십 장 이 절에 보면 그 힘센 천사가 어, 이 절 손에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손에 지금 두루마리가 닫혀 있습니까? 펴 있습니까? 예, 펴 있죠. 이 절에 보면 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루마리가 열린 겁니다. 어, 그런데 여러분 오 장 이 절에도 보면요. 여러분 여기 오 장 이 절 한번 가볼까요? 앞장으로 잠깐 돌아가서 요한계시록 오 장 이 절 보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장 이 절. 자, 시, 시작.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. 아멘. 여기서 이 천사는 어떤 천사라고 되어 있습니까? 힘 있는 천사. 십 장 일 절에도 힘센 천사. 그러니까 이 천사가 다 같은 천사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이 절, 오 장 이 절에 있는 이 두루마리는 펴 있습니까? 닫혀 있습니까? 닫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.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, 그러니까 누가, 그러니까 아직 안 펴진 거죠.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. 그러니까 아직 인을 안 뗐으니까 펴지지가 않은 거예요.
그러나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십 장 이 절에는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놓고, 그러니까 이 오 장에는 두루마리가 둘둘 말려가지고 닫혀 있었는데 십 장에는 펼쳤단 말입니다. 그런데 그러면 누가 폈냐? 라고 했을 때 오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오 장 오 절 다시 시작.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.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. 아멘. 누가 뗐습니까? 예수님이 뗐죠. 근데 우리는 딱 보면 오 절이 예수님인지 알아요. 그러나 사도 요한을 감시하고 있는 로마 사람들은 이 존재가 누군지를 모릅니다. 그래서 이 유다 지파의 다윗의 뿌리, 그 다윗의 뿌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겼으니 그 이기신 분이 이 닫혀있는 두루마리와 일곱인을 떼시는 거예요. 떼셔서 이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십 장으로 다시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십 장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어, 여러분 다시 보실까요? 예, 십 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어, 그래서 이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었던 그 두루마리가 이제 펼쳐졌습니다. 주님이 인을 다 떼셨으니까 이제 펼쳐져 있죠. 그 펼쳐진 말씀을 지금 사도 요한에게 줘서 먹으라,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 그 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구 절에 있는 말씀 십 장 구 절입니다. 자, 시 어, 잠깐만요. 네, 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자, 시작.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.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. 아멘. 결국 이제 펼쳐진 그 두루마리를 받아 먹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그 두루마리를 이 받아 먹는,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 이런 이야기는 그 요한계시록에만 등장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에스겔서에서도 등장을 합니다. 에스겔서 잠깐 한번 찾고 다시금 요한계시록 십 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요한복음 십 장을 붙들어 놓고요. 에스겔 삼 장, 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읽겠습니다.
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. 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자, 시작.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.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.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. 아멘. 어, 여기도 보면 에스겔 선지자께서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그 두루마리 말씀을 자기에게 이제 먹이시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요. 이 먹이셨을 때에 그것이 입에 달았습니까? 어땠습니까? 예, 달았죠. 근데 이 달다라는 표현이 이 에스겔에서도 등장을 하고 아까 읽었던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도 그것을 먹었는데 입에는 단데 배에서는 어떻게 했다고요? 썼다, 예, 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스겔 삼 장 사 절에 보시게 되면 이 두루마리를 먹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. 이, 이 말씀을 먹으면, 이 먹었으면 이걸 말해야 되는, 전해야 되는 이 사명까지 받은 겁니다. 말씀을 받으면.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먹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말씀을 내가 먹어서 내 머리끝에서부터 내 발끝까지 내 육신에 그 말씀을 채워서, 그리고 그것이 내 삶에, 내 삶에 이 모든 피와 뼈와 어, 살을 이루어서 다시 내 입을 열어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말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먹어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여러분, 말씀을 받았다는 뜻은 받아서 끝난 게 아니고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내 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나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의 삶 가운데 간증이 넘쳐나야 됩니다. 근데 간증이 경험적인 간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들어와서 그 삶이 내가 되고 그리고 내 삶을 어, 움직이신 그 말씀이 다시금 내 입술을 통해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이 그대로 요한계시록 십 장에도 또 반복됩니다. 요한계시록 여러분 십 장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요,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. 십 절에서 십일 절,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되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. 십일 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. 아멘. 여러분 여기 십일 절도 보세요. 그 말씀을 내가 먹었으면 어떻게 됩니까? 다시 십일 절에 모든 백성과 방언과 임금들에게 다시 그걸 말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말씀을 소화할 뿐만 아니라 내용을 전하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래서 단맛과 쓴맛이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내 입에는 단데 이걸 말하려니까 <laughs> 힘들어 죽겠어요. 백성과 방언 그리고 임금들에게 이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때 당시에 여러분 지금 이 사도 요한이 갇혀 있지 않습니까? 밧모섬에 유배 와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백성과 방언과 그 땅의 임금에게 다시 예언을 하게 되면 핍박이 오지 않습니까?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들어오게 되면 이 말씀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. 단맛과 쓴맛이 다 있어요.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, 구원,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왕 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한 본향에 우리를 위한 집을 예비하시고 결국엔 그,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은 우리에게 참 달죠. 구원을 얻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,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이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선물입니다. 그런데 이 선물을 받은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죄와 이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원리를 거부하는 사람들과 싸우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.
여러분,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은 쓴, 쓴, 쓴 맛이 나는 삶이지 달콤한 삶이 결코 아닙니다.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달콤한 것이지 세상과의 관계 속에 있어서는 쓴맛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교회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단맛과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고난이라고 하는 쓴맛이 동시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읽어봤던 요한계시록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교회, 이 땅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인을 쳐서 주님께서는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이 단맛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때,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때 따라오는 고난과 박해가 있습니다. 이 교회는 이 두 맛을 다 맛봐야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래서 요한, 사도 요한께서 지금까지 이 장과 삼 장의 그, 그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, 교회에게 교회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하셨다면, 지금은 만국에 있는 모든 백성과 방언과 임금들에게도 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야 된다. 다시 말해서 교회 공동체는 선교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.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가만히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. 그래서 여러분, 교회는 기본적으로 선교 공동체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. 그러니까 선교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뭐 해외에 나가서 뭐 몇 박 며칠 자면서 거기서 필요한 거 채워주고 복음 전해주고 젊은이들은 여름 성경학교 해주고 뭐 눈 안 보이는 거 안경 맞춰주고 이 치료해주고 뭐, 뭐 침 놔주고 뭐 약 지어주고 이런 것만이 선교가 아니고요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선교적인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일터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지역사회에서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이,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이 그 세상 사람들 가운데 들어가서 법으로 살아가면서 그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. 교회도 선교적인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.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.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은 너무나도 달콤하지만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는 쓴맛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쓴맛, 야, 여러분 쓴, 쓴, 쓴 맛을 <laughs> 먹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결코 먹기가 어렵죠. 근데 그걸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쓴맛에 세상을 향한 발걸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는 이 사도 요한의 이 예언적인 사역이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모델적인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. 한 가지 제가 그 지난 그 여름에 그 뉴저지에서 세미나를, 예수전도단에서 하는 세미나를 잠깐 밟고 왔는데, 어, 그때 그 한 백인 할아버지 목사님 강사님이 하신 말씀, 그게 작, 요번 연도가 아니라 작년이네요. 작년에 있었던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원고에는 없는 말씀이지만 잠깐 한 삼 분 정도 할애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본받아야 될 삶인데, 이분은 은퇴를 하신 백인 부부세요. 그리고 나이가 한참 은퇴를 하셨어도 많이 드셨어요. 거의 팔십 되신 것 같아 보였습니다. 그런데 이분께서 이제 당신께서 사역했던 그 간증을 하시는데, 사역을 다 마치고 나서 어떤 삶을 시작했냐면, 그 사모님과 함께 손잡고 그 미국 사람들이 잘 가는 그 맥주 파는 펍 있죠. 펍이라고 해서 그 술, 술 돌리고 뭐, 뭐 클럽은 아니어도 이렇게 한 잔씩 먹는 데 있지 않습니까? 그럼 금요일 되면 사람들이 꽤 모이잖아요. 벨블러버드도 보면은 펍이 문 활짝 열고 이 축제처럼 그렇게 금요일 날 보내는데, 이 목사님과 사모님이 저녁이 <laughs> 되면은 그 펍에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가셔서 맥주를 마시는 게 아니라 그냥 앉아서 그, 그 음료 하나 시켜가지고 거기 앉아서 티비도 보시고 그냥 있는 거예요. 그럼 누가 옆에 앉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앉으면서 뭐 hi, 뭐 인사, 이름은 뭐예요? 어, 어디 사세요? 어떤, 어떻게 뭐 안 보이시던 분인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이 목사님과 사모님이 그 한 잔씩 하러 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는 겁니다. 다 들어주고. 그리고 본인이 목회자지 않습니까? 그런데 목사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.
그리고 그의, 그들의 어떤 마음에 하소연하는 거, 어, 힘들어하는 거, 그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니까 이분이 이제 아버지 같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 힐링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분이 목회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아니 어떻게 왜 목사님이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으셨습니까? 그게 당신과 나 사이에 뭐 큰 문제가 됩니까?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 아니 그래도 목사님이셨으면 제가 좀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요. 제가 목사라는 걸 말했으면 당신 내 옆에 안 앉았겠죠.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펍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할아버지를 되게 좋아했거든요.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주일날 아침에 그 펍은 술집이 주일날 아침에 문 안 열거든요. 목사님, 당신이 지금까지 나에게 말해준 그 가르침이나 나를 위로해줬던 말씀을 성경에서 한번 듣고 싶다고. 그래가지고 펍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펍에 주일날 아침에 예배 드리는 장소가 됐어요. 그리고 거기서 그 펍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저에게도 적용을 하는 겁니다. 제가 뭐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교회라고 하는 세팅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어, 그리고 여기 보장된 장소 아닙니까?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내 평소의 삶 가운데 있어서 내가 얼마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점수로 따져보면 빵점인 것 같아요. 저에게도 하나의 큰 도전입니다. 주님의 말씀이 교회에만, 일곱 교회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백성과 방언과 임금들에게도 네가 먹은 그 달디 단 거, 그러나 쓸 수밖에 없는 그 말씀을 세상에 전해야 된다. 여러분, 이것은 우리 모든 교회에 주시는 도전이 될 것입니다. 만약에 세상으로 나아가지를 않으면 교회는 이 마지막 때에 이 여섯 번째 나팔 심판과 일곱 번째 나팔 심판 가운데 그 가운데 껴버리는 거예요. 이도가 뭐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고 그냥 껴버린 교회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마지막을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컨 커밍 하시는 것을 기다리시는 우리 모든 교회는 이 사명, 내게 꿀같이 달디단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에는 세상 사람들과도 나눠야 할 말씀이라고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, 그것이 교회 공동체가 우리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오늘날의 교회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. 이 말씀을 여러분 붙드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, 우리가 그 달디단 송이꿀과 같은 시편에도 말씀하잖아요. 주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다. 그러나 세상을 향해서는 분명히 쓸 거다. 그러나 그것조차도 우리는 감당해야 한다. 이 사명을 가지시고 이 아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달디단 말씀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 가지고 나아가는 쓰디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여러 환난이나 고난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모든 주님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